이천십칠 년도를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 섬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이 밤에도 성삼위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는 이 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 심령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예수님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어린 종이 주의 말씀을 들고 서사오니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주의 말씀이 힘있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걸어가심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옆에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렐루야.
Happy New Year. 네, 함께 예배 드리게 돼서 너무 행복해요.
우리 저 마태 아빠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God bless you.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로 사십육 절의 말씀을 갖고 교회 부흥과 교회 부흥의 비결과 성도의 보화라는 주제의 말씀을 갖고 이 피자간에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
마태복음 십삼 장은 비유에 대한 설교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일곱 가지의 비유, 몇 가지 비유?
일곱
일곱 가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주셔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
아멘.
믿습니까?
아멘.
근데 이 비유의 메시지는 천국 복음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 복음.
아멘.
우리 예수님의 그 설교를 보면 다 천국에 대한 설교를 하셨어요. 땅의 것을 설교한 것이 별로 없고 하나님의 나라, 어찌 아멘이었을까?
아멘.
그러니까 교회에서 설교를 할 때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한 설교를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유비오 대학교 모든 신학생들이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할 때 입술에서 말씀이 술술술술 나와야 돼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첫 마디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뭐가 가까웠나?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천국이 가까워졌느니라. 그러니까 예수 믿어 구원받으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성경 전체의 내용은 구원의 책이야. 구원의 책.
할렐루야.
그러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을 보면 예수의 피가 흐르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보혈이 왜 피가 흘러요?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조상적부터 지은 모든 죄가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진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밤 죄 사함을 받는 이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람이 병이 들면 몸이 무거워요. 근데 건강해지면
날아가요.
막 힘이 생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죄를 지면 사람이 힘이 없어요. 그러나 죄 사함을 받으면 새 힘이 나요.
팔팔 날아. 아멘.
할렐루야.
어? 그래서 이것이 복음이야.
아멘.
<laughs> 이것이 복음.
할렐루야.
그럼 교회 부흥의 비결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교회거든. 지상교회. 천국이 교회예요. 해봐. 교회.
교회.
교회가 천국이라 해요. 우리 유비유 처치가 부흥이 돼야 돼요.
아멘.
어떻게 해야 부흥이 되느냐? 부흥의 비결 첫 번째, 농부와 같이 씨를 뿌려야 돼요. 씨. 이 씨는 언약의 말씀이에요. 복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만민들에게 증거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전도하는 교회.
아멘.
아멘.
어떤 교회?
전도하는 아멘.
전도하는 교회가 부흥이 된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전도하지 않으면 교회가 부흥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너희가 뭘 받아요? 권능, 두나미스, 영적인 능력을 받고
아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아멘.
예루살렘이 어디요?
여기
여기 네.
유비의 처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도를 저 멀리 가서 하라는 게 아니고 이 근처부터 가서 전도하라는 거예요. 좀 고개 좀 끄덕끄덕 해봐.
아멘.
아무리 저 먼 데 가서 해봐야
선교죠, 선교.
어? 그건 선교지.
그렇죠.
어.
선교죠.
전도는 해봐.
여기 엘에이 전도는
전도는 이 건물 근처부터.
이 건물 근처부터.
그러니까 이 육가 이적이 한국으로 말하면 압구정동이라고 그래. 압구정동. 그게 보면 젊은이들 참 많아요. 또 지나가다 보면 술 취한 사람도 많고 그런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
아멘.
씨를 뿌리라는 거예요. 씨를 뿌리는 자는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아멘.
어? 믿습니까?
아멘.
아멘.
그리고 이 씨를 뿌리시는, 뿌리는 사람은 전도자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지역에 나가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복음은 나쁜 소식이요, 기쁜 소식이요.
기쁜 소식이요.
Good news.
아멘.
그러니까 전도자는 good news를 전하는 거야. 기쁜 소식. 아멘.
아멘.
나쁜 소식을 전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나쁜 것은 전하면 전도가 안 돼. 지금 이 시대를 가리켜 피할 시대라는 거야. 피할. 피할 것은 피하고, 알릴 것은 알고, 알리고.
피할 것은 피하고, 알, 알릴 것은 알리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좋은 소식,
아멘.
좋은 메시지를 만민들에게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두 번째, 교회 부흥의 비결은 농부와 같이 인내할 줄 알아야 돼요. 인내. 참을 수 있어야 된다.
아멘.
교회 부흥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에요. 농사 짓는 사람들이 땀을 흘리고 노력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 저 변만철 우리 미래 장로님도 보면 일 많이 하잖아요.
장로님.
이게 그러니까 손이 거칠거칠 하잖아.
네.
그게 나쁜 게 아니야. 하나님이 우리 사람에게 노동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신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인내할 줄 알아야 돼요.
아멘.
아멘.
그럼 영적으로 인내하는 것이 뭐냐? 찬양의 능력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찬양해요.
주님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이 찬양의 능력을 통해서 원수마귀가 물러가고 천사와 천군이 화답하라.
아멘. 아멘.
그래서 막 여러분 입가에 웃음이 응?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변만철 미래 성도님도 장로님도 입가에 웃음이
너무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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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된 거야.
네.
그러니까 우리 변인의 가정은 이제 새로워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가정.
할렐루야.
아멘.
이 팔자가 바뀌어진다. <laughs> 이 찬양이 그렇게 준 거예요. 어둠이 떠나가는 거예요.
아멘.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찬송하니까 족쇄가 풀어지는 거예요.
아멘.
매인 것들이 다 풀어진다.
아멘.
아멘.
우리 유비오 처치가 이 찬양의 능력을 통하여 이 엘에이 도성을 뒤엎어야 돼요.
아멘.
미국을 뒤엎어야 돼요.
할렐루야.
세계를 뒤엎는
아멘.
더 크게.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기도의 능력이요. 기도의 능력.
세 번째.
봅시다. 기도의 능력.
기도의 능력.
그래서 기도를 우리 예수님 같이 땀방울이 뭐같이 핏방울이 되도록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며 실 때.
핏방울이 되듯이.
할렐루야. 나머지는 집에서 부르고.
네.
우리 예수님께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돼도 기도한 것 같이.
아멘. 아멘. 아멘.
기도의 진역을 짜는 교회, 영권을 장악하는 교회, 이런 교회가 부흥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부흥이 안 돼요. 그래서 모세가 두 손을 들고 기도하면 아말렉이 물러간 거예요.
아멘.
어? 아말렉은 사단 마귀의 세계에 떠나간 거예요.
아멘.
여러분 기도의 손이 올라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마태 아빠 손이 쫙 올라가네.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오늘부터 기도하기로 이제 작정한 거야.
할렐루야. 얼굴이 천사 얼굴이 됐어.
세 번째, 봉사해야 돼. 봉사. 할렐루야. 어? 오늘도 우리가 이 교회를 청소한 데보라가 오늘 얼마나 깨끗하게 하는지 몰라. 아침에 내가 커피 하나 사다 줬더니 얼마나 깨끗하게 하는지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건강의 복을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병들지 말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열심히 충성하는 주님의 일꾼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부름받아
나서니모 어디든지 가오리다.
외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할렐루야.
아멘.
세 번째, 교회 부흥은 시기와 때를 잘 맞춰야 돼요.
아멘.
그 부흥하는 그 때가 있어요. 부흥하는 시기가 있어요.
아멘.
그 때를 잘 맞춰야 교회가 부흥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지금 이때네요.
바로 이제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설하라.
그만해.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아멘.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절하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아멘.
할렐루야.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아멘.
우리가 모내기 할 때 그때 모를 내야지.
네.
겨울철에 가서 모내기 해봐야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부흥의 때가 있어요. 부흥의 때. 이제 우리 유비오 처치가 유비오 대학이 이제 부흥하는 때가 왔어요.
아멘.
아멘.
이 때를 놓치지 말고
아멘.
합력하여 소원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큰 두 번째, 부흥을 막는 막는 것은 무엇이냐? 교회가 부흥이 되는데 하나님의 소원은 교회가 부흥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 부흥을 가로막는 것이 뭐냐?
가라지.
첫째가 가라지요. <laughs> 가라지.
정답이네.
우리가 그 시골에 그 가라지를 보면요, 가라지는 까매요, 까매. 가라, 가라지가 하얘요, 까매요?
까매요.
까맣다는 것은 마귀란 말이에요, 마귀. 근데 알곡보다도 가라지가 더 길고 더 빨리 자라요.
더 많아요.
더 빨리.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야. <laughs> 너무 이게 빨리 자라는 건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 우리 저 변만철 우리 미래 장로님은 좀 늦게 왔어도 이제 제대로 이제 자라나가면 되는 거예요.
아멘.
이제 알곡이 되는 거예요. <laughs>
아멘.
할렐루야. 어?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나중된 자가 먼저 된 자.
잘하셨습니다. 먼저 된다. 할렐루야.
나중 믿어도 바르게만 믿으면 더 빨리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부흥을 가로막는 원수 마귀를 쫓아내야 돼요.
아멘.
한번 따라해보세요. 내가 예수 이름으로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라.
명하노라. 마귀야.
마귀야.
귀신아.
귀신아.
우리 집에서 떠나가라.
우리 집에서 떠나라.
우리 교회에서도 떠나가야 돼요.
우리 교회에서 떠나라.
우리 심령에서도 떠나가야 돼요.
아멘.
이 귀신은 악령들은 들어왔다 나갔다 막 들어왔다 나갔다.
그래서 악한 마귀를 물리치는 건 기도요, 기도.
아멘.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할렐루야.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로 부흥을 가로막는 것은 세상 염려와 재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아야 돼. 근심하지 말아야 돼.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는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내려놓고
할렐루야. 슬픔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다 함께 차차차. 할렐루야.
그러니까 다 무거운 걸 털어놔야 돼.
아멘, 아멘.
예수님 말씀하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예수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염려하지 말아라. 모든 병의 원인은 스트레스가 누르는 거야. 누르는 것 때문에 이것이 병이 되는 거야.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죠.
아멘.
지금 은혜 받을 만할 때요, 구원의 날이다. 그래서 이 스트레스가 싹 물러가고, 어?
아멘.
오늘 그런 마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울 우울 하고 살지 말고 기쁘게 살아야 돼.
아멘.
우리 옆에서 인사합시다. 우리 제발 부탁입니다.
제발 부탁입니다.
기쁘게 삽시다.
기쁘게 삽시다.
아멘.
예.
네, 할렐루야. 어?
기쁘게 삽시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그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마음으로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아멘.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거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손 들고 아멘. 우리 더 크게 아멘.
아멘.
세 번째 되지 성도의 보화. 우리 한번 합시다. 성도의 보화.
성도의 보화.
오늘은 이 세 가지 보화를 캐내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십사 절 말씀 찾았으면 아멘.
아멘.
크게 읽어요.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아멘.
아멘.
천국은 밭에 있는 보화와 같아.
할렐루야.
밭에 뭐가 있다고?
보화.
보화.
아름다워.
이 성경을 기록한 이때는요, 은행이 없었어요. 은행. 또 금고가 없었어요.
밭에다 숨겨놨나.
그래가지고 밭에다가 이제 그 우물을 파듯이 땅을 파가지고 거기다가 이 돈을 집어넣는 거예요.
보물을 팔았어.
땅 속에다가.
옛날에는 이제 그렇게 했다고.
그, 그러죠. 그게 제일 안 되네.
그, 어, 그 보화. <laughs> 그래서 오늘 보화는 감추었어요. 감추었어요. 그럼 누가 이거를 캐낼 수 있느냐? 일한 사람.
한
밭에서 일하는 사람이 캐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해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게으른 사람은 가난하게 진다 그랬어요. 잠언세번. <laughs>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부지런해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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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주여 오늘도 하루를 보람있게 보낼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강물 같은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열심히 충성하는 주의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 두 번째는 뭐가 나와요? 진주가 나오지. 극상품 진주.
진주는 귀한 것이에요. 어제나 오늘이나 또 내일도 그래. 천국문이 열두 문이 있는데 뭘로 되어 있죠?
진주로 되어 있어요.
진주로 되어 있어요. 진주로 천국. 하나님의 나라 가면 문이 열두 개가 있어요. 천국문에 누구의 이름이 적, 적혀 있지? 열두 사도의 이름이 적혀 있잖아. 할렐루야.
아멘.
진주로 되어 있어요. 귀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진주를 목걸이를 하기도 하고 또 반지를, 반지를 끼기도 하고. 노디아 다이아 반지 때문에.
목사님.
귀한 거 있잖아, 귀한 거. 그러니까 귀, 귀한 것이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성도의 귀한 직분들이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예수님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보시기에 귀하게 본다 이거예요.
아멘.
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천국 백성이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 같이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귀한 존재임을 깨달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어제나 주여
주여 성령의 은사들아 이 시간 내려 주소서.
이 시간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아멘.
세 번째는 그물의 비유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물고기 담는 그물. 그물을 어디다 치라고 했죠? 세상에. 바다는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그물을 내렸는데 거기서 고기를 잡았어. 고기를 잡을 때는 좋은 고기, 나쁜 고기 막 잡을 거 아니에요. 그물로 잡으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가, 우리가 모두가 다 그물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물 안에. 어? 할렐루야.
아멘.
근데 좋은 고기는 이제 통에다 담고 나쁜 고기는 버리는 거예요. 불가사리 같은 건 버려야 할 거 아니에요.
아멘.
나쁜 고기인데 그거 갖다 먹지도 못하잖아. 또 거기에 뭐 예를 들어서 뱀이 걸렸다든가 그런, 그런 거, 그걸 갖다 버려야 할 거 아니야.
<laughs> 그래요.
그래요, 안 그래요? 좋은 고기는 담는 거예요.
네.
좋은 고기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천국.
네.
나쁜 고기는 집어서 던져버리는 거예요. 지옥으로. 지옥으로. 그래서 오늘 오신 여러분들은 저와 여러분 다 천국 창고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왜 그러냐면 이 수요일날 나온다는 건 보통 믿음 갖고 못 나와. <laughs> 그러니까 우리 마태 아빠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사랑하신 분이야.
아멘.
어? 천국 창고에 그래가지고
사랑하시는
내가 수요일 날은 가, 가라고 했는데.
아, 그래요?
가라고
그지 마태 아빠도 나오시지. 장로님도 나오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영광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멘.
저와 여러분들 좋은 물고기가 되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 보시기에 충성된 주의 일꾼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특별히 기억하시고 예수 믿어 구원받았사오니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 천국 창고에 들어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우리 교회가 크게 부흥하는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을 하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